잠이 부족한 남기 아빠. 왜 이렇게 귀엽지?
남주야, 생일 축하해.
뭐야? <laughs> 아, 유튜브 꼭 찍어야 되는 거냐고 내가 좀 짜증냈는데.
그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몇 시지?
2시 반.
새벽 2시 반. 어제 조리원에서 나는 이 시간에 핸드폰을 붙잡고 있었어.
조캉스가 최곤데 안마의자가 그립구만.
어제가 그립다. 아, 졸려. 오빠, 오늘은 내가 한 명이 희생하는 게 나으니까.
너 못 일어날 것 같아.
<laughs> 이따 4, 5시쯤엔 내가 일어날 테니까. 우리 한 명이라도 살자, 오빠. 오빠 내일도 리은이랑 나가야 되잖아?
잘 먹네.
응.
<laughs>
응. 조리원 그립다.
조리원 또 못 들어가 지금?
조리원?
어.
자리가 없어.
아니지, 남는 조리원 아무데나 가게.
알아보고. 트름 좀 해야겠다.
응.
우리 남주 트름하자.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이고, 방구 꼈어.
오, 다 방구 소리야?
오. 응.
부룩부룩부룩.
응. 조리원 그립다. 남주야. 응. 남주는 이렇게 하는 거를. 오!
들어간게요?
어.
응.
오, 좋았어. 남주. 아, 여러분, 이거 광고 아니고 너무 꿀템이에요.
아, 이거 너무 좋더라고. 손목 보호가 좀 됩니다.
힘을 확실히 덜 쓰니까 좋은 것 같아.
응. 응. 찍지 말라고?
<laughs> 그만 찍어. 약간 이런.
초상권 있어? 알았어.
잠이 부족한 남기 아빠. 왜 이렇게 귀엽지? 같이 자는 거 너무 귀여워. 쪽쪽이.
평화롭다. 발도 너무 귀여워. 남주가 두 번째 발가락이 더 길잖아요. 근데 발 모양이 똑같아요. 둘 다 두 번째 발가락이 더 깁니다. 피부색도 비슷해, 피부색. 크크크. 여러분, 지금은 새벽 4시입니다. 제가 막 실시간으로 다 찍고 싶은데 비몽사몽 상태라 찍을 정신이 없더라고요. 거의 100mm를 웃고 있어. 신생아 육아는 이 세상의 모든 분들이 다 고생을 하고 계시겠지만 오랜만에 신생아 육아를 해서 그런지 힘이 드네요. 새벽 수유가 만만치 않습니다. 다음 수유는 오빠가 도와주기로 했는데 오빠도 지금 같이 잠을 못 자고 있어서 정말 정신이 없네요. 월요일부터는 산후도우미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열심히 해봐야겠어요. <laughs> 웃는다. 아이고, 웃으니까 피곤해도 버틸 수 있습니다. 아침이 되었습니다. 저는 눈을 떴더니 목에 담이 와가지고 지금 꼼짝도 못하고 있어요.
웃는다.
그치, 웃어. 저희 오빠는 지금 오전 수유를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배불러서 웃고 있어. 진짜 웃기네. 배부르니까 웃어.
제가 어제 4시에 수유할 때 오빠는 그때 막 여러 가지 일 끝내고 또 맥스 산책시키고 <laughs> 들어왔었거든요. 리은이는 이렇게 누워있고 상당히 피곤해 보이는 남기 아빠입니다. 신생아 육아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새벽 수유의 흔적 보이시죠? 새벽 동안 남주가 먹은 젖병들. <laughs> 호위무사요, 호위무사. 맥스는 여러분 남주가 어디 갈 때마다 따라다니네요. 뭔가 지켜야 된다는 생각을 하는 건지.
일어나봐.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남주 왜 생일 축하합니다. 아빠 축복.
와.
아빠 불어?
네.
와.
남주야 생일 축하해.
아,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준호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준호가 요새 각종 티슈 관련 일을 모나리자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또 이제 남주가 태어났으니까 준호가 선물 주고 싶다 그래가지고 애기용 물티슈랑 이것저것 필요한 물품들을 싸들고 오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준호랑 만나서 선물을 받고 중요한 부탁을 하나 하려고. 사실 내일이 결혼기념일이더라고요. <laughs> 제가 몰랐던 건 아니에요. 사실 임신 중에도 이제 얘기했었어요. 다은이한테. 남주 나오고 나서 또 조리원 갔다 오고 하면은 결혼기념일에 아무것도 못하겠다, 우리 집에 있어야겠다 그래갖고 그냥 둘이 그냥 아 뭐 그래 그냥 집에 있으면 되지 그랬는데, 그래도 뭐 제가 서프라이즈로 뭐라도 해주고 싶어서 자그마한 선물을 사줄까 하는데 도저히 뭘 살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지난번에 준호가 소개해준 데가 있어가지고 오늘 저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이번에는 팔찌 생각하고 있습니다. 팔찌. 반지는 뭐 프로포즈에 결혼식에 두 번이나 반지 선물을 했고, 로이드 랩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하지 않았습니까? 제가 선물을 또 이번엔 팔찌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이거 조그마한 미니 박스인데.
또 있어? 아유.
이거는 이제 맥스 거.
아 진짜? 패티시. 오 <laughs> 대박. 오 센스 있는데.
아, 이거.
아유 우리 산타클로스네. 산타클로스야.
뭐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
<laughs> 고맙습니다. 귀여워.
이거는 이제 그 여행 다닐 때 휴대용이고, 이거는 이제 집에서 쓰는 미용 티슈.
응. 응.
이거는 이제 휴지, 두루마리 휴지.
응. 물티슈.
이한이도 이거 썼어.
애기용.
애기용? 그냥 다 쓰는 건데, 애기가 쓰.
다시. 남 죽은다.
우리 때문일 거야?
아니? 몰라? 우리 때문 아니?
나 때문이야?
아니. <laughs> 아니야.
너 때문이야? 아, 이거 뜯는 소리 되나?
아니, 괜찮아. 준호가 동네 왔으니까 제가 사야죠. 아니 산타클로스처럼 모든 티슈 종류를 다 갖고 와가지고.
내가 애를 키워 봤으니까.
아 그러니까 또 필요한 게 뭔지 알지.
그치.
그나저나 내일이 결기야.
내일이 결기라고?
<laughs>
축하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근데 나가서 뭐 데이트도 못하고.
아니, 그 집에서 이렇게 파리, 서프라이즈 뭐 이런 거 해주면 되지.
아 그래서 선물이라도 사갖고 새벽에 주려고. 어차피 우리 모유수유 할 때마다 맨날 깨니까.
뭐 생각했는데?
그래서 네가 얘기한대.
아, 형수님 주얼리 해드리게?
출산 선물에 뭐 결혼기념일에.
야, 출산 견문호양. 아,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밥 먹고 빨리 가보자. 저희는 냉면을 먹고 만났습니다.
냉면 먹고 지금 둘 다 카메라 들고.
<laughs> 여긴가?
아, 여기야.
개미 파인 주얼리.
저희 매장에 처음 오셨죠? 예, 주얼리 매장인데 작품이랑 그림들이랑 주얼리랑 이렇게 같이 해서 하나의 이제 복합 공간으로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는 약간 매장이 아니고 무슨 스위스 금고 같은데요? <laughs>
<laughs> 이제 여기 안으로 들어오시면
와, 헉? 저건 청와대야?
청와대랑 이제 경복궁이 보이는 view에서 오시는 손님들한테 좋은 view를 드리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와, 그러시구나. 와, view가 이런 view가 있다고? 대박이다.
이 작가님은 이제 미켈 겔라버트라는 그 스페인 작가님이시고요. 이 배경을 보시면 이거를 점유법처럼 하나하나 붓으로 찍으신 거예요. 이 패턴 자체.
오, 아,
네, 이 작가님은 되게 특이한 점이 이제 버버리가 빨간색 그 시그니처 라인이 있는 것처럼 작가님 작품에도 다 시그니처 라인들이 있습니다.
아,
스튜디오 앞에서 보이는 산, 풍경을 이제 색감으로 미세하게 나타내신 거예요. 이름 한번 보시면 미스터 두들이라는 작가님이시고요.
어,
이름이 되게 독특합니다.
낙서하시는 분이네.
맞습니다.
예,
유명해지기 전에 이제 플리 마켓에서 이 작가님이 본인 작품을 1달러로 판매를 하셨습니다.
그건 100장을 샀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laughs> 지금은 스타트 가격이 1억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를 두 점이나 갖고 계시네요.
그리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요 큰 게 더 비쌀 것 같지만 사실상 요 왼쪽 작품이 제일 비쌉니다.
아,
이 이유는 이제 왼쪽이 미스터 두들, 오른쪽이 미시스 두들. 아이를
임신했네.
맞아요.
가졌을 때 만드신
오,
아, 의미가 있어.
작품입니다.
의미가 있어.
맞아요.
오,
그때 딱 한정판으로만 나온 그림이라 예, 더 고가를 형성하고 있어요.
아,
네,
이런 한정판 그림을 또 갖고 계시다니.
여기 안타깝게도 작년에 10월쯤에 돌아가셨고요. 김구림 작가님이시고 조이 작가님이시고 되게 캐릭터스럽고 이제.
이쪽 라인은 14K의 lab-grown 다이아를 썼고요. 여기는 18K의 천연 다이아를 썼거든요.
아, 그럼 이점 보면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 이 밑에 판이 다르구나.
<laughs>
반지랑 목걸이는 다 해줘가지고. 목걸이를 그나마 좀 자주 하는데 목걸이는 임신 선물로 내가 했으니까 팔찌를.
이 팔찌가 이제 또 에메랄드 컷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패밀리 룩이거든요, 사실은.
아, 아, 이쁘다.
네.
근데 이거 나한테
네.
다은이 이거 좋아할 것 같아.
어
네. 이런 식으로.
뭐야? 어, 얘도 이쁜데?
네.
남경도 손목이 좀 이쁘네.
어, 다 예쁘다.
네.
디자인이 다르네, 확실히. 저는 그럼 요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네, 요걸로 하겠습니다.
네, 이걸로 준비해 드릴게요.
네네. 얼굴이 부은 다은이와 함께하는 결혼 기념일입니다.
어? 아, 오늘 결혼기념일이구나.
내가 며칠 전에도 얘기했잖아.
어.
근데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그냥 뭐 집에서 우리 신생아 육아나 하겠지 그랬거든요. 네.
나 아예 진짜 아무 생각도 없었어.
이게 살짝 좀 짜증나더라고. 잠깐 잠깐 5분만 찍자 그랬는데 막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요.
근데 힘들어요.
지금 며칠 동안 잠을 지금 2시간씩 자고, 모든 신생아 육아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저희도 지금 하루에 2시간씩 이렇게 자고 있고, 오빠도 지금 피부 다 뒤집어지고.
그래서 왜냐면 제가 힘들기 때문에 당연히 더 힘들 거예요. 그렇지만 결혼 기념일이기 때문에 기념하는 마음으로 5분만 찍기로 했습니다. 지금 3분이 지난 것 같아서 2분만 찍고 끊을게요. 자야 됩니다.
저는 지금 편두통에다가 또 그러면 혼자만 너무 신생아 육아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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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오빠. <laughs>
<laughs> 이거 주려고 5분만 찍자더라고.
아, 유튜브 꼭 찍어야 되는 거냐고 내가 좀 짜증냈는데. 아, 진짜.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도 내가 뭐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찍게 생겼어.
<laughs>
나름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그냥 잠깐 찍자 한 거지. 그러니까.
편두통에다가 지금 막 눈이 계속 따갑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온몸이 아프거든요.
아유. 아, 그리고 지금 남주 언제 깰지 몰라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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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아, 뭐야. 근데 나 진짜 아무 생각도 못했는데. 뭐야? 팔찌야?
다이아예요.
진짜?
응.
뭐야, 아니 근데 오빠 이거 언제 샀어?
오늘.
오늘? 오늘 나가서?
응.
오늘 그 미팅한다는 거 뻥이야.
오늘 나 이거 하러 갔다 온 거야.
진짜?
아! 맞아.
헉, 뭐야. 오빠.
마음에 드세요?
아니 너무 예쁘잖아. 헉, 오빠.
딱 여보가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로 골랐어요.
어머 너무 예뻐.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렇지? 여보 스타일 맞지? 반짝반짝 해야 되는데. 오, 반짝반짝.
너무 예쁜데?
아유, 고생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쁜데?
임신 10개월에 출산.
아니 오빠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이제 잘게요. 자고 또 일어나야 됩니다.
아니 오빠, 아, 진짜 나는 저 아무 준비한 게 없어서 어떻게, 나는 결혼기념일이라는 걸 아예 진짜 생각하지도 못했다.
아이 뭐 고생했는데 뭐. 뽀뽀나 하고 끝냅시다.
아, 뭐야. 또 유튜브 찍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 와중에.